광주 도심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광주폴리. 하지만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광주폴리를 쉽게 즐길 수 있는 시민 문화체험 프로그램 함께 즐기러 가보시죠. 광주 도심을 걷다 보면 독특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2011년 시작된 광주폴리 프로젝트는 세계적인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이 참여해 만든 작품입니다. 원래 장식적인 건축물을 뜻하지만 이젠 도시의 새로운 상징이 됐습니다.
이번이 5차인데 할 때마다 조금씩 이제 접근 방법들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그 도심 가로물의 어떤 작은 시설이라든지 조명이 될 수도 있고, 저는 이번 순환폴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한 공간에 이렇게 시민들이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좀 단위를 만들었어요. 그 숨쉬는 폴리라는 곳은 거기에 이제 시민 프로그램들이 일어날 수 있고, 바로 옆에 이제 그 동네 그 야외 공연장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서 이제 그 공연 지원 시설로 쓸 수 있고, 이렇게 시민들이 작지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특별한 공간을 만드는 게 이제 광주폴리의 취지예요.
순환폴리의 첫 번째 시민 프로그램인 광주폴리 랑도네는 푸른길과 동명동 일대에 조성된 광주폴리 둘레길을 시민들과 걸으며 광주폴리와 가까워지도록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랑도네는요, 도보 문화가 매우 발달한 프랑스에서 지금 쓰이고 있는 용어인데 천천히 느긋하게 걷는 긴 산책, 긴 나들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폴리와 연결을 해서 시민들의 일상 속에서 일상적인 걷기를 하지만 문화적으로 풍요로운 즐거운 산책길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폴리 랑도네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더위를 식혀주는 빗소리와 함께 광주폴리 둘레길 걷기에 나선 시민들. 푸른 길을 따라 산책하듯 걷다 보면 10여 개의 광주폴리를 만날 수 있는데요. 각각의 폴리가 담고 있는 이야기를 통해 광주라는 도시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꿈속의 꿈집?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집, 가정, 또 가족 간의 관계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모두들 귀를 쫑긋 세우고 열심히 설명을 듣네요. 특히 이번 순환폴리의 주제인 기후변화 그리고 자원순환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제가 여기 근처에 사는데 제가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좀 새로운 것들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
동명동에 버려진 한옥을 친환경 소재 그리고 현대적 건설 기법으로 선보인 이코 한옥은 친환경 주택 모델을 제시하는 동시에 시민들에게 편안한 도시 공간을 제공한다는 의미가 담긴 작품입니다.
For this project, we first visit Korea, and then we identify the different bioresources, like the kelp and the abalone. And with those materials, we develop the roof tiles, some plaster, some hanji paper, and some of the carpets that are in the hanok.
광주폴리 랑도네의 마지막 종착지인 뷰폴리까지 1시간여의 긴 산책이 끝났는데요. 시민들과 광주폴리 이제 조금 더 가까워졌겠죠?
좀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힐링을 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좋았습니다.
시간 나실 때 동명동 일대 폴리 둘레길을 해서 산책해 보시면 더 깊게 깊게 잘 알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광주폴리 랑도네에 이어서 두 번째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동명동의 한옥 건물에서 진행됐는데요. 이코 한옥 누빔 카펫 워크숍입니다. 랑도네에서 만난 이코 한옥 내부의 깔 카펫을 시민들이 직접 제작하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무가 다시마를 모티브로 하여 형상화한 모습이 위에 얹어져 있습니다. 실제 카펫 위에는 시민 참여자분들이 참여하시면서 직접 누빔의 모습이라든가 자수의 기법들을 활용해서 좀 더 카펫을 풍성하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하는 시민들. 남자도 예외는 아닙니다.
제가 또 한 섬세하기 때문에 바느질 진짜 잘하거든요.
잘 안 되고 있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문화행사를 한번 하고 집에 가면은 잔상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그냥 자꾸 생각나고 그래요.
바느질할 때 굉장히 집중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이렇게 2시간에 걸쳐 모두 함께 열심히 바느질한 덕분에 작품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어떤 카펫일까요?
자, 이렇게 완성된 그림 뭔지 아시겠나요?
꽃인가요?
바로 다시마입니다.
지도 같기도 하고.
다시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한 걸 보고 아, 나도 체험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폴리 작품에도 나도 참여했다는데 너무 의의를 두고 계셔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어떤 작품을 설치하는데 끝나지 않고 이런 작품을 같이 향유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들 많이 만들어서 이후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10여 년의 역사를 지닌 광주폴리. 이번 순환폴리는 시민들의 참여로 더욱 뜻깊고 풍성해졌는데요. 아직도 폴리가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광주폴리 둘레길을 걸으며 친해져 보는 건 어떨까요?